자, 오늘 할 게임은 grainwind-incident-77 이라는 게임이고요. 게임 내용은 도시괴담 전문가가 알 수 없는 사건으로 인해 몇 년간 폐쇄된 공장을 탐험하게 되는 게임입니다. 이 도시 탐험가가 탐험한 내용의 테이프가 사건 번호 77번 테이프라고 합니다. 그걸 이제 저희가 경험을 하는 거예요. 플레이 테이프. 어, shit. 아, 클릭을 해야 되는구나. Wow. 미쳤나봐. 공포게임 전문 그 필터. 미쳤나봐, 이거. 분위기가. 테이프 좀 좋은 거 좀 사지. 뛸 수 없나? 아, 뛸 수 있고요. 폐쇄된 공장이에요, 여기가. 뭐야. 이 드래그. 아. 문 여는 방법이 뭐야? 기계가 돌아가고 있는 건가요? 폐쇄됐다며. 아, 이거 공장이 이렇게 높아. 폐쇄됐다며 이렇게 불이 다 들어옴. 뭔 소리야? 공포 게임 특. 뭐야? Press C. 아, 앉을 수 있고. Left control. 아, C. 약간 앉는 거, 깊게 앉는 거. 뭐 이런 컨트롤 방법이 다 있지?
뭐야? Q. Raid. 뭐 작업을 했다. 뭐 폭발을 해서 뭐 인부가 숨졌다. 뭐 이렇게 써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뭐 영어를 정확하게 다 해석을 못하기 때문에 대략적인 단어만 몇 개 읽고 끝낼게요. 여긴 뭐야? 어우, 저 벽돌에 맞을 뻔. 야, 공장이 몇 층이야 이거 도대체. 어? 사다리 있다. 오케이. 좀 이따 저길로 탈출 갖고 올게요. 뭐야? 아무것도 없고요. 러시아인가봐. 근데 왜 신문은 영어로 써있음? 뭐야? 너이씨, 이거 노렸지? 아, 뭐냐 저거? 아, 런. 올라갈게요 그냥. 왠지 무시하는 게 맞을 듯? 아, 러시아가 맞는 것 같네. 이거 사람 그 사람이잖아. 라커 러시아. 아, 빅토르 조이? 빅토르 최인가? 최는 저거 뭐야? 아니 근데 러시아인데 왜 한복을 입고 있냐? 매 두 번 맞자! 매 두 번! 매 두 번 맞자! 오케이. 자, 깜짝 놀란 김에 한 번에 매 두 번 맞았습니다. 아니 갑자기 뭐 이상한 밀짚모자 아저씨가 나오냐고. 어? 나온 김에 바로 그냥 여자한테 돌진. 뭐야 이거? 어? 왜 아저씨가 죽어있냐? 뭐야, 에이스 막걸리야? 뭐야 이거? 에이스랑 똑같이 생겼네?
에이스가 생겼잖아. 뭐야, 코인 떨어졌나? 아이씨, 에이스. 아, 근데 러스트라고 써놨네요? 뭐야, 아까 옥상에서 뭐 얻을 수 있는 건 없음? 아니, 근데 에이스 말고 뭐 없잖아요. 뭐 여길로 갈까요? 아까 그 뭐야, 밀주모자 아저씨는 뭐고. 여기 아까 에이스 있던 데고. 그럼 뭐 나갈 데가 없잖아. 올라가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어, 네네네네. 아까 목 걸려있던 사람. 누나, 좀 알려줘. 뭐 길이 없잖아. 알려주고 패라, 알려주고 패. 아, 뭐야, 뜬금없이. 어, 미친. 아, 이거 낙사도 있네. <laughs> 여기서 아까 내려가서 뭘 해야 되는 건가, 그러면? 아, 맞다. 여기 안 갔었지? 누나 한번 보고 갈게요. 나중에 통수 치면 곤란하니까. 누나? 누나 뭐해? 틱톡해? 틱톡 하냐고. 틱톡에 미쳐가지고. 아까 별다방 표시, 어.
뭐 이렇게 시꺼매 여기? 응? 이거 사람 모양으로 만든 거 일부러 그런 거지 진짜. 응? 진짜 그냥 아주 그냥 사악해가지고 그냥. You can under 뭐야? 아, C로 해서 나와라. 오케이. 뭐야 이건 또. 아, 모르겠다. 나중에 주석으로 달게요. 사실 오래 붙잡고 있으면 다 있겠는데 어지간하면 너무 오래 읽으니까 나중에 목소리 입혀서 그냥 해석으로 올릴게요. 아까 갑툭 했거든요? 갑툭 또 할 수 있음? 예, 습관성인 것 같아요. 쿨 타임 있는 듯. 쿨 타임 있을 수 있어요. 또 이런 류 게임 은근 있거든요. 쿨 타임 있는 거. 여기 내려갈 수 있고. 뭐야, 막걸 또 있네? 쿨 타임 있을 수 있음. 조심. 뭐야, 뭐 없잖아. 막혔고. 그러면은 여기 뭔데? 여기 아까 왔던 데 아닌가? 왔던 데 아님? 어, 왔던 데구나. 아, 깜짝이야, 씨. 그러면은 뭐야, 여기 아까 막혀있고, 여기는 어? 안 막혀있네? 뭐지? 방금 뭐 나왔는데 상호작용? 아, 이거. 어? 아, 여기 계단이, 여기 사다리가 있네. 야, 사다리가 너무 안 보이잖아. 아! 아, 장난치냐고 지금. 아, 이런 길 너무 사악하네. 아니 근데 이거 턱 있었는데 왜 죽었지?
아까 누나 안 보고 와가지고 누나가 공격할 수 있어요. 조심. 뭐야? 사장님? 어? 막혔는데? 길이 막혔음. 길이 없잖아. 길이 없잖아. 또 낙사. 또 낙사 각인데? 왜? 뭐 길 없나? 아니, 길이 있어야 맞잖아. 아, 또 낙사가 생겼다고. 잠깐만. 아니, 여기, 아니 뭐 여기 내려오게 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또 앞만 보고 이거 지르면 사망할 것 같은데? 아, 뭐지? 설마 신문 같은 거 다 보고 오라는 뭐 이런 거 아니지? 올라가 보자. 아니, 기껏 길 찾았더니 뭐야? 또 저거 그렸어. 어? 그냥 그 사장님 보고 오면은 이거 생기나 보다. 아니, 이거 맨날 그려. 어? 작작 좀 그려 진짜. 이거 그리니까 다 죽지. 가서 한번 보고. 뭐? 뭐야? 아까, 아, 깜짝이야. 아, 이거 자꾸 거슬리네. 아니, 길이 없어. 길 없어. 그냥 올라가야겠다. 여긴가? 그냥 쿨타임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뭐야? 죽은 거임? 어? 또, 뭐 또 했지? 아이고.
소환됐나 보다. 그래서 뭐 어떻게 하라고? 어, 누나. 틱톡? 틱톡? 역시 틱토커야. 죽어버렸네. 어, 엔딩이 세 가지구나. 자, grainwind incident 77. 엔딩이 세 가지인데, 뭐 조건을 사실 크게 몰라가지고 나머지는 여러분의 몫으로 남기겠습니다. 네, 재밌었습니다.